아무도 몰랐던 K-팝 and K-드라마 스타들의 충격적인 이혼 TOP 7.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 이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K-팝과 K-드라마의 화려한 세계 뒤에 숨겨진 비밀, 바로 아무도 몰랐던 충격적인 이혼 사연 TOP 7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입을 떡 벌어지게 할 스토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과연 어떤 스타들이 비밀리에 이혼을 했고 그 뒤에 어떤 드라마가 있었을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7위 신고은 and 윤종하 3년 만에 조용한 이별. 신고은은 K-드라마 팬들에게 익숙한 이름입니다. 그녀는 다수의 드라마에서 조연으로 활약하며 꾸준히 사랑받아왔죠. 하지만 그녀의 사생활은 늘 조용히 유지되었습니다. 2022년 내 윤종하와 결혼한 신고은은 단 3년 만인 2024년에 이혼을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은 2025년 5월 그녀가 개인 SNS를 통해 공식적으로 확인하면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신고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희는 이미 반년 전에 이혼 절차를 마무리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해 이 소식을 공유합니다. 그녀는 이혼 이유로 성격과 가치관의 차이를 언급했지만 구체적인 이야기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혼 발표는 매우 조용히 이루어졌고 많은 팬들이 이 소식을 뒤늦게 알게 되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두 사람은 결혼 기간 동안 공개적으로 함께 등장한 적이 거의 없었고 이혼 후에도 서로에 대한 비난 없이 문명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6위 송중기 and 송혜교 세기의 결혼, 세기의 이별. K-드라마 팬이라면 누구나 아는 송송 커플. 송중기와 송혜교는 2016년 드라마 태양의 후예로 전 세계적인 사랑을 받았습니다. 2017년 10월 31일 두 사람은 화려한 결혼식으로 아시아 전역을 들썩이게 했죠. 결혼식은 수많은 스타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열렸고 팬들은 이 커플을 세기의 커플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2019년 6월 불과 2년도 안 되어 송중기는 이혼을 발표했습니다. 당시 이 소식은 K-팝과 K-드라마 팬들 사이에서 큰 충격을 주었죠. 두 사람은 성격 차이를 이유로 들었지만 이혼 과정은 극비리에 진행되었습니다. 송혜교는 이혼 후 인터뷰에서 새로운 시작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고 송중기는 침묵을 지켰습니다. 이혼 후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걸으며 성공적인 커리어를 이어가고 있지만 여전히 팬들은 이 커플의 이별을 아쉬워합니다.
5위 안재현 and 구혜선 공개적인 갈등과 비밀스러운 결말. 안재현과 구혜선은 2016년 드라마 블러드를 통해 인연을 맺고 같은 해 결혼했습니다. 이들의 결혼은 젊고 풋풋한 사랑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죠. 하지만 2019년 구혜선이 SNS를 통해 안재현과의 갈등을 폭로하면서 이혼 소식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구혜선은 안재현이 자신을 무시하고 연락을 끊었다고 주장했고, 안재현은 이에 대해 침묵으로 일관하며 변호사를 통해 이혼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이혼 과정은 매우 공개적이었지만 최종적인 합의와 이혼 사유는 비밀에 붙여졌습니다. 구혜선은 이후 방송에서 과거의 상처를 딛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밝혔지만 이혼의 구체적인 이유는 끝내 공개되지 않았죠. 이 사연은 팬들 사이에서 많은 논란을 낳았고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추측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혼 후 구혜선은 예술과 연기에 집중하며 활발히 활동 중이고 안재현 역시 드라마와 예능에서 꾸준히 모습을 보이고. 4위 이효리 and 이상순 조용한 이별의 전설. 이효리는 K-팝의 전설적인 디바로 그녀의 남편 이상순은 재능 있는 뮤지션입니다. 두 사람은 2013년에 결혼해 많은 이들에게 부러움을 샀죠. 그들의 결혼 생활은 소박하고 따뜻한 이미지로 사랑받았습니다. 하지만 2024년 업계 내부자들 사이에서 두 사람이 이미 이혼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공식 발표는 없었지만 이효리가 SNS에서 이상순과의 사진을 삭제하고 두 사람이 함께 등장하지 않는 점이 팬들의 의심을 불러일으켰죠. 이 소문은 2025년 초 한 매체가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해 두 사람이 조용히 이혼 절차를 마무리했다고 보도하면서 더욱 힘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효리와 이상순 모두 이 소문에 대해 침묵을 지키고 있으며 공식적인 확인은 없는 상태입니다. 이 사연이 탑4에 오른 이유는 이혼 소식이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과연 이들의 결혼 생활은 정말 끝난 걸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2위 현빈 and 손예진 꿈의 커플의 비밀스러운 위기. 현빈과 손예진은 사랑의 불시착으로 전 세계적인 사랑을 받은 커플입니다. 2022년 결혼한 이들은 2023년에 아들을 낳으며 행복한 가정을 꾸렸죠. 하지만 2025년 초 한 익명의 블로거가 두 사람이 이혼 절차를 논의 중이라고 폭로하면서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 소식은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지만 두 사람이 최근 공개석상에 함께 등장하지 않고 SNS에서도 서로 언급을 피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소문이 진원지는 한 중국 매체로 두 사람의 이혼 사유로 바쁜 스케줄과 성격 차이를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현빈과 손예진의 소속사는 이를 터무니없는 소문이라며 부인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 사이에서는 이 소식이 큰 논란을 일으켰고 많은 이들이 이들의 결혼 생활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 사연은 그 미스터리함과 충격적인 파급력으로 탑2에 올랐습니다. 3위, 비 and 김태희 완벽한 커플의 예상치 못한 결말. 비와 김태희는 K-팝과 K-드라마를 대표하는 완벽한 커플로 불렸습니다. 2017년 결혼한 이들은 두 아이를 낳으며 행복한 가정을 꾸렸죠. 하지만 2024년 말 일부 매체에서 두 사람이 이혼 절차를 논의 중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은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지만 두 사람의 SNS 활동이 줄어들고 함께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점이 팬들의 의심을 키웠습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두 사람은 바쁜 스케줄과 육아로 인해 점점 멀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혼 소식이 사실이라면 그들은 이를 철저히 비밀로 유지하려 했습니다. 김태희는 최근 드라마 촬영에 집중하고 있고 비는 음악 활동에 몰두하며 각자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 사연은 아직 미스터리로 남아있지만 그 충격적인 가능성 때문에 탑3에 올랐습니다. 여러분은 이 소문을 믿으시나요? 1위. 배용준 and 박수진 비밀 속의 이별. K-드라마의 전설 배용준은 겨울연가로 아시아를 사로잡은 스타입니다. 그는 2015년 배우 박수진과 결혼해 두 아이를 낳았죠. 하지만 2024년 두 사람이 이미 조용히 이혼했다는 소식이 업계 내부자들을 통해 퍼졌습니다. 이 소식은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지만 배용준이 최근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박수진이 홀로 육아와 활동을 이어 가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의혹이 커졌습니다. 이혼 소문의 원인은 서로 다른 삶의 방향으로 추측되고 있지만 두 사람 모두 이에 대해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배용준은 원래 사생활을 철저히 보호하는 스타로 유명했기 때문에 이혼 소식이 사실이라면 팬들이 모를 가능성이 높죠. 이 사연이 1위에 오른 이유는 배용준의 상징적인 지위와 이혼 소식의 극비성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 소식을 믿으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지금까지 아무도 몰랐던 K-팝 and K-드라마 스타들의 충격적인 이혼 탑7을 살펴봤습니다. 이 영상에서 다룬 사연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은 이 중 어떤 이야기가 가장 충격적이었나요? 그리고 이 소문들 중 어디 사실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K-팝, K-드라마 비하인드 스토리를 가져올지 기대해주세요. 함께 더 많은 비밀을 파헤쳐 봅시다.